안녕, 별이야. 그 얘들아, 이번에는 내가 그 이 아바타 월드 친구들 꾸며줄 건데, 음, 우선은 그 이번에는 하고 싶은 애들 해주면 돼. 근데 나는 진짜 하고 싶었, 싶은 얘가 얘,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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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얘야. 또 이거 이렇게 발라줄 거야. 또 심판진의 바나나는 둥둥둥 사울 뿌르뿌르뿌뜨핀 뿌르뿌르뿌뜨핀 심판진의 바나나는 둥둥둥 사울 뿌르뿌르뿌뜨핀 뿌르뿌르뿌뜨핀 심판진의 바나나는 둥둥둥 사울 뿌르뿌르뿌뜨핀 뿌르뿌르뿌뜨핀 심판진의 바나나는 퉁퉁퉁 사우르 뿌르뿌르뿌뜨핀 뿌르뿌르뿌뜨핀 심판진의 바나나는 퉁퉁퉁 사울 뿌르뿌르뿌뜨핀 뿌르뿌르뿌뜨핀 심판진의 바나나는 퉁퉁퉁 사우르 뿌르뿌르뿌뜨핀 뿌르뿌르뿌뜨핀 심판진의 바나나는 퉁퉁퉁 사우르. 근데 그거 어디 갔냐 진짜. 라라라라. 아, 스타 다이너싱. <laughs> 여러분 그, 그 악마의 꿈 영상 봤죠? 별이의 일기장에서. 그래서, 그래서 그, 그거 안 본 친구들은 그 영상 끝, 이 아바타 월드 친구들 영상 끝나고 꼭 봐줘. 알았지? 아, 아참 구독, 좋아요도 잊지 않, 말고 알았지? 별이 너무 보고 싶었죠, 친구들. 자, 이렇게 하고 내가 그 요즘 그 어디쯤면은 그 엄마 그 아기 낳거든. 여름방학이라. 근데 방학이라 이번에는 그 영상 많이 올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은 내가 친구들 위해서 많이 한번 노력해볼게. 이거 왜 또 꺼졌냐? 또 이거 친구들한테 줄게. 근데 여기 지금부터는 그 얘네들 마음대로 꾸며줘도 돼. 근데 이거는 내가 미리 마음대로 해준 거야. 야, 근데 꼭 이거 안 따라해도 돼. 근데 지금만 하고 싶은 대로 꾸며줘. 알았지?
어때, 이쁘지? 지금은 친구들이 아이섀도우는 꼭 안 따라해도 돼. 그냥 친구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 또 립, 립스틱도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 그리고 또 머리랑 그 옷도 하고 싶은 대로 해주고. 아, 그리고 또, 또 너네들 끝나고 이번에는 또 여기에서 하고 싶은 애들 골, 골라봐. 나는 좀 얘랑 얘는 좀 얘는 꼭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내가 다 하면 내가 지금 팔이 너무 아파서 이따가 한 거 보여줄게. 그럼 이따가 만나. 안녕.